서초구는 토지거래 허가제에 적용이 되지 않아서 반사 이익을 누리고 있다는 것도 하나의 요인으로 꼽힙니다. 시장에 매물이 나오게 하지 않는 이상은 사용가치만으로 전세 가격이 매겨지는 전세값이 지금처럼 높은 상황에서는 집값을 잡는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 올해도 절반이 지났어요. 시간은 강물과 같아서 붙잡을 수도 거슬러 올라갈 수도 없죠. 이미 지난 시간은 되돌릴 수 없는 과거일 뿐입니다. 지난 시간에 붙들려 아쉬워하기보다는 멋지게 펼쳐질 내일을 투자하는 게 좋겠죠. 안녕하세요. 출근길에 듣는 부동산 꿀모닝 뉴스 부잉부잉 양지영입니다. 오늘도 지난 한 주간의 부동산 이슈 뉴스들을 챙겨보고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문 정부 실패 요인, 부동산 정책, 여당 대권주자들 한목소리라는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대권주자들이 문재인 정부의 가장 큰 실패 요인은 부동산 정책이라는 데 입을 모았습니다. 민주당 대선 경선 후보들은 지난 1일 공명선거 성평등 실천 서약식 및 국민면접 프레스데이를 열고 이같이 밝혔는데요. 이날 정세균 전 국무총리는 주택정책에 혜안이 많다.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다며 시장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너무 많은 정책을 남발했는데 아직도 안정되지 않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정 전 총리는 대단위 주택 공급을 약속을 하며 부동산 시장을 안정시키겠다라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앞으로 공공과 민간을 합쳐 5년 동안 280만 호 공급 계획과 투기 수요를 철저히 억제하고 수요와 공급이 균형을 이루는 시기를 앞당겨서 젊은이들도 적정한 가격에 주택을 구입할 수 있는 시대를 신속히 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 역시 현 정부의 가장 실패한 정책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에 부동산 정책이라고 답했는데요. 이 지사는 아쉬운 정책을 꼽자면 부동산을 잡지 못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도 우리 사회의 불평등 양극화는 불로소득에 기댄 이른바 토지 독점에서 비롯된 것이라며 토지의 공공성 확보 차원에서 토지 주택청을 만들 생각이라고 밝혔습니다. 박용진 의원은 시장의 신호를 의도적으로 무시하거나 개의치 않아 했던 게 가장 큰 문제라고 말했으며 여러 차례 신호가 있었는데도 자기 고집을 꺾지 않는 모습에 국민들이 실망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15 로또 원베일리에도 1만 7천 명, 부동산 큰손된 2030이라는 뉴스입니다. 15 로또로 불리던 서초구 반포동의 래미안 원베일리 청약에 2030대 청약층이 1만 7천 명 넘게 신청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래미안 원베일리 일반 공급 청약 신청자 당첨자 현황 자료에 따르면 일반 분양 224가구 공급 물량에 20대와 30대가 총 17,323명이 신청을 했습니다. 연령대를 보면요. 30대가 14,952명으로 가장 많았고요. 이어서 40대, 50대, 20대 이하, 60대, 70대 이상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이 아파트 1순위 청약에는 총 36,116개의 청약 통장이 몰렸고요. 평균 경쟁률은 161.23대 1로 집계가 됐습니다. 래미안 원베일리 당첨자 합격선이 6개 주택형 중 하나만 69점이었고요. 나머지는 모두 73점 이상이었습니다. 73점 이상은 5인 이상 가족이 받을 수 있는 점수인데요. 래미안 원베일리의 일반 분양은 100%가 청약 가점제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2030대의 당첨 가능성이 극히 희박합니다. 분양가도 9억 원이 넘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도 받지 못합니다. 분양가의 80%를 자력으로 마련을 해야 하지만 예상보다 많은 2030대의 청약이 몰렸던 거죠. 실제로 30대에서는 주택형 전용 59제곱미터 A와 59제곱미터 B에서 각각 한 명씩 당첨자가 나왔습니다. 20대 이하에서는 당첨자가 없었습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세금 내느니 집 사주자 1020마저 패닉바잉, 서울 아파트 매수 비중 최고라는 뉴스입니다. 10400 세대뿐만 아니라 20대 이하들도 갭 투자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데요. 서울 아파트 매매자 가운데 20대 이하가 차지하는 비중이 사상 최대를 기록을 했습니다. 지난 5월 서울 아파트 매수 건수는 5,090건으로 기록을 했는데요. 이 가운데 20대 이하가 차지하는 비중은 5.4%로 관련 통계가 집계된 2019년 이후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20대 이하의 서울 아파트 매수 비중이 5%를 넘긴 것은 5.1%를 기록한 지난해 10월이 처음입니다. 지난해 12월에는 이 비중이 5.3%까지 상승을 했고요. 올 들어 20대 이하 비중은 1월과 2월 각각 5.1%, 4.2%를 기록을 하면서 지난해 말 대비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지난 3월에는 4.5%를 시작으로 3개월 연속 상승세를 보이다가 지난 5월에는 역대 가장 높은 비중을 기록을 했습니다.
서울 25개구 가운데 20대 이하가 가장 활발하게 거래된 곳은 종로구인데요. 11.1%를 기록을 했고요. 노원구가 9.2%, 도봉구, 구로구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강남 3구에서도 5.8%를 기록해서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서울 아파트 가격 급등으로 소득이 없거나 적은 20대가 자력으로 아파트를 구입하는 게 사실상 불가능하죠. 이 같은 상황에서 20대 비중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한 것은 영끌에 나서는 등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총동원을 했기 때문으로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통계가 증여가 포함되지 않았음에도 20대의 아파트 매매가 사상 최대를 비중을 차지한 것은 그만큼 20대 실수요자들이 내 집 마련에 절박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 통계에 따르면 올해 1월에서 5월 아파트 증여는 6,767건으로 지난해 동기 6,918건에 육박한 수준입니다. 증여까지 포함을 하면 올해 내 집 마련에 성공한 20대 이하 비중은 더욱 늘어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네 번째 뉴스입니다. 자고나면 뜨는 새 아파트 반포 아리팍 40억 육박이라는 뉴스인데요. 아크로리버파크 전용 84제곱미터는 지난 6월 19일 39억 8천만 원에 매매가 되면서 신고가를 또 기록을 했습니다. 공급 면적 기준으로 3.3제곱미터당 1억 1,706만 원에 달하는 건데요. 앞서 4월보다도 1억 3천만 원이 오른 가격입니다. 같은 단지의 전용 129제곱미터도 51억 원에 최근 주인이 바뀌면서 최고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아크로리버파크는 한강 조망이 가능한 신축으로 각광을 받으면서 지난해 9월 일반 아파트로는 처음으로 3.3제곱미터당 1억 원을 넘겼었죠. 최근에는 반포주공 1단지 1, 2, 4주구 등 재건축 단지들이 이주를 시작하면서 전세값이 급등을 하자 매매 가격도 덩달아 오르고 있습니다. 전세를 끼고서라도 일단 사자라는 수요가 붙으면서 아크로리버파크 매수 문의하는 3명 중 2명은 갭 투자 수요라고 인근 중개업소의 설명입니다. 강남구 대치동의 귀한 신축으로 불리는 래미안 대치 팰리스 전용 114제곱미터는 최근에 44억 원의 신고가를 거래가 됐는데요. 직전 거래인 작년 6월 41억 7천만 원보다도 2억 3천만 원이 올랐습니다. 서초구는 토지거래 허가제에 적용이 되지 않아서 반사이익을 누리고 있다는 것도 하나의 요인으로 꼽힙니다. 시장에 매물이 나오게 하지 않는 이상은 사용가치만으로 전세 가격이 매겨지는 전세값이 지금처럼 높은 상황에서는 집값을 잡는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서울 벼락거지 공포, 생애 최초 부동산 매입 급증이라는 뉴스입니다. 서울 집값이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지난해 서울 소재 부동산을 생애 처음으로 매수한 사람들의 숫자가 크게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법원 등기정보광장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서울 소재 부동산의 생애 첫 취득자는 48,679명으로 전체의 32.7%를 차지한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생애 첫 취득자란 매매를 원인으로 생애 처음으로 소유권을 얻는 사람을 뜻하는데요. 생애 첫 취득자 비율은 2019년 상반기 24.4%로 역대 최저치를 수준으로 떨어졌다가 이후 지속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6월 집계가 완료되지 않았다는 점을 고려하면 올해 상반기 생애 첫 취득자의 숫자와 비율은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대상 부동산은 주택 외에 건물, 토지 등도 포함되어 있지만 90% 이상이 아파트 등 주택이라는 점이 법원 측의 설명입니다. 서울 부동산의 생애 첫 취득자 중 30대는 2019년 상반기 25,121명에서 올해 상반기는 49,968명으로 2배에 가까운 95.3%로 급증을 했습니다. 전체 연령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같은 기간에 40.8%에서 45.1%로 4.3%포인트 늘었습니다. 20대 비중 역시 같은 기간 13%에서 15.3%로 2.3%포인트 늘었습니다. 올해 상반기 서울 지역 부동산 등기부 등본에 생애 처음 소유주로 이름을 올린 사람이 10명 중 6명이 2030 세대인 셈이죠. 젊은 층의 부동산 취득이 이렇게 늘고 있다는 것은 정부의 잇따른 대책에도 불구하고 집값이 천정부지로 오르자 수요자들이 향후 시장 전망을 불안하게 보기 때문으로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안부 취반. 일에는 순서가 있기 마련이죠. 전세값을 잡지 못하면 집값은 각종의 규제책에도 불구하고 그 수고는 격화 소양일 수밖에 없습니다. 전셋값 안정화로 서민들의 주거 안정은 물론 내 집 마련 기회도 동시에 얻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집을 응원합니다. 부잉부잉 양지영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